남구의 경우 구민 75%가 1차 접종을 마친 가운데 남구보건소 선별진료소에는 평소보다 2배 가까이 많은 사람들이 찾았습니다. 확진자가 늘어 보건당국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김석진 기자입니다.
남구 국민체육센터에 마련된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입니다. 추석 연휴를 보낸 주민들이 예약 시간에 맞춰 하나 둘 입장합니다. 센터 안은 이미 접종을 끝낸 주민들이 대기실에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게 되면은 조금 더 마음이 안정적이게 되고 또 다행이라 생각이 돼서 행동을 하는데 조금 더 제약을 받지 않고 잘 다닐 수 있지만 또 마스크도 잘 쓰고 안전하게 해서 다니고 싶습니다.
남구는 지난 23일까지 구민의 75%가 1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2차 접종 완료자는 45%에 달합니다. 센터를 찾는 주민들도 2차 접종자가 많습니다. 보건당국은 추석 연휴 이후 코로나19 확진자가 늘 것으로 보고 방역 활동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선별진료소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추석 연휴가 끝난 23일 남구보건소 선별진료소는 평소보다 2배 가까이 많은 1,800명을 검사했습니다. 당국은 연휴를 보낸 시민들이 직장 등 일상으로 복귀하기 전 선제적으로 검사를 받기 위해 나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이제 타지에 계신 분 친척분을 만났거나 또 모르는 분을 만났을 경우도 있고 또 무리해서 몸이 또 몸살 기운이라든지 감기 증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조금이라도 몸이 이상 증상이 있을 때는 가까운 선별 진료소에 들러서 검사를 받는 게 본인을 위해서나 가족을 위해서나 모두 바람직한 현상일 거고.
의사들은 최근 환절기를 맞아 감기 증상을 호소하는 노약자들이 많다며 증상이 나타나면 코로나 검사를 먼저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24일 부산에서는 전날보다 2배 가까이 많은 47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해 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